이렇게 착장을 지금 준비가 되었고 지금 칼로프라는 카페에 왔습니다.
날씨가 참 좋아요. 좋습니다.
너무 귀여워. 이거 뭐예요?
이거 뽀글이인데 이거 좀 단가가 나가요. 근데 예뻐서 갖고 와봤어요.
오케이.
자연이다. 이런 자연을 좀 찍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쁘다. 언니. 아, 자연이야?
너무 너무 좋지 않아요? 진짜 오늘 날씨 짱이다.
진심이에요?
와.
너무 추운데요?
아니 하늘 날씨는 좋잖아요. 온도가 추워서 그렇지.
아, 그치, 그치.
부루마블이 아직 있거든요. 제가 그때 파산했을 때 그거예요?
그거 좀 집에 넣어두시면 <laughs> 집에 장롱에 넣어놔야 될 것 같은데.
끄저께 했어요, 스태프들하고. 어제 스태프들하고 또 했는데 제가 또 파산했어요.
<laughs>
언니 봐, 딱 봐봐.
두 번째 착장을 하러 갑니다. 지금 써니 언니의 손은 지금 거의 부러지기 일보 직전이고요. 제 볼따구도 마찬가지고요.
볼따구. <laughs>
웃을 수가 없어요. 웃을 수가. 발이 찢어질 것 같아.
저 손가락이 찢어질 것 같아요. 똥 여성. 학교를 오늘 졸업한 김룩. 부부.
Don't touch me.
그래 일로 와주실래요?
언니 발가락. 제가 이러고 삽니다, 여러분. 이거야, 이거.
촬영 거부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죄송합니다. 어떡해요? 그쵸? 아, 추워. 잘 나와요. 목도리도 하실 거예요?
응.
오케이.
지금 한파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사장님이 소매를 안 찍고 도망가는 바람에 제가 한껏 혼냈거든요. 또 일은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, 그쵸? 아무튼 그래서 지금 다시 차로 돌아왔고 너무 춥네요, 진짜. 말 안 돼요. 진짜 너무 추워. 다음 착장은 무엇인가요?
슬림 원피스?
그냥 비키니를 입히세요, 사장님. 예? <laughs>
좋은데? 한 시즌 먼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.
나쁘지 않죠.
아, 이 노래 너무 달달해.
언니 귀에 대고 제가 속삭여드릴게요.
어? 싫어요. 흑백분 가져오세요.
진짜 극혐하시네.
뭐 좋아해? 와, 귀엽게 생겼다.
아, 그니까요.
레몬 케이크래.
저 알밤파예요.
예쁜 거. 배고파.
언니, 경수 언니 여기 누워있으면 안 돼요. 경수 언니. 어머, 와, 귀여워.
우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그지?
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건 볼빨간 토마토라는 빵이래요. 저요? 아, 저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요. 저 너무 귀엽다.
응.
안녕하세요. 저희 들 수 있는 봉투 50원 추가인데 봉투 필요하세요?
네, 주세요.
이렇게 여기 들어갈 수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다 막아놨나 봐요. 이렇게 갈대가 가득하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. 저기 완전 갈대밭이에요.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따뜻할 때 먹어야 돼.
아,
그래야 몸이 녹지. 대박 맛있어. 아,
본의 아니게 겨울에 야외에서 커피 타임.
해장커피. 해장한 느낌. 커피 진짜 맛있다, 여기. 산미가 없네.
손 시려! 아우!
눈사람을 납치해왔어요. 귀엽죠? 썸네일 각자
어른들이 마시면서 시원하다 이러잖아. 뜨거운 거 먹으면. 그 마음을 알아, 이제. 끼치면 괜찮아.
괜찮아요, 지금.
아, 그런 옷이었구나. 아, 오늘 하늘이.
아, 너무 추워.
제 상품은 다, 아, 레깅스 빼고 다 찍었는데 깔이 있어서 씨.
레깅스? 깔? 몇 개 남았는데요?
안 세봤는데. 찍을 수 있는 만큼만 찍고 딱 하고 갑시다.
네, 일단 빵부터 먹고.
네, 먹는 건 기본이 아니에요?
맞아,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.
맞아.
일단 밤빵부터. 왕밤빵, 왕밤빵, 왕밤빵 해봐요.
왕밤빵, 왕밤빵, 왕밤빵.
<laughs> 이걸 어떻게, 어머, 이거 봐요.
어떻게 안 죽냐? 야,
언니, 이거 언니가 하는 거 먹어봐요. 장유유서.
한입 가지라.
맛있겠다. 어때요?
이제 씹어주세요.
아, 알아요? 지금부터 말씀해보세요. 언니 커피 어디다 놨어요? 두고 왔죠? 어디? 써니의 선택은? 왕밤빵? 체다치즈빵.
이거 맛있는데?
그래? 저 왕밤빵.
고추 이거 빼야 되겠다, 이따가 내려서.
아.
장아찌. 오해하지 말라고.
오케이.
차 세차 한번 맡겨야 되겠다, 실내 세차.
근데 언니 차는 좀 해야겠다. 음식 많이 먹어서.
<laughs> 야, 그 깨끗한 편이야, 내 차.
<laughs> 아, 깨끗한데 음식을 흘리면 해야지.
곳곳에 뭔가 이렇게 숨겨져 있어서 그렇지. <coughs> 겉으로 볼 때는 깨끗해.
언니, 근데 진짜 이 고추 장아찌는 진짜 반찬통에 담겨있는 것처럼 돼 있어요.
그거 저기, 그러니까 한 번에 쏟아진 것 같아, 내가 볼 때.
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이거 봐요. 지금 언니가 도시락 싸온 줄 알았어요.
차가 나보다 귀하면 안 된다고요.
아,
차든 옷이든 그 사람한테 어울려야 되고 그 사람 거 같아야지.
그래서 저 대중교통 타고 다니는.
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. 킥보잉 타요, 킥보잉.
<laughs> 아, 저 킥공도 못타요. 면허 없어서.
면허부터 따자.
오케이.
주차장에 주차하고 올라가는 사람들도 열을 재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
맞아.
앞에서 막고 있어야지.
똑바로 하세요! 네.
고발합니다.
<laughs> 똑바로 하세요. 지금 코로나가 판을 치는데 말이야. 근데 이거 감자탕 먹어도 돼요? 가자.
감자탕 안 먹으면 큰일 나겠다, 너. <laughs> 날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.
아, 진짜 감자탕 꼭 먹어야 돼.
어, 알았어. 근데 막 폐업했구만.
<laughs> 그럼 감자라도 먹어야 돼요.
트레이더스 갈까? 감자 이만큼 사줄게. 조리해서 직접.
아. 귀여워.
아, 결혼을 할 거구나.
그럼요.
언제 하게 되면 얘기해.
진또배기야. 살이 많아.
나시래.
대박.
초대.
대박. 완전 맛있겠다. 네, 저 처음 왔어요.
아, 많이 먹지. 왜 이렇게 조금 먹었어?
<laughs> 아, 죄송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은 뭐죠?
자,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. 이거, 자, 이거 쳐줘야지, 이렇게.
<laughs> 귀여워.
보고, 드릴게요. 갑자기 방송약 테일샷 찍는 건가요?
네.
아, 이거 숨이 차네, 이거 마스크 때문에.
과연 그냥 마스크 때문일까?
아,
<laughs> 저는 촬영 끝나고 감자탕 먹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<sighs> 너무너무 졸려가지고 자버렸어요. 지하철에서. 그래서 회기까지 갔다 왔어요. 거의 한 저희 집이랑 거의 5정거장 차이인 곳까지 갔다 왔어요. 쉽지 않네요. 드디어 지금 저희 집에 거의 도착을 했고 <laughs> 정말 1년 동안 맞을 수 있는 찬바람 오늘 다 맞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지만 그래도 스튜디오가 아니어서 자연광에서 또 찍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사진은 그래도 잘 나올 것 같아서 기분은 좋아요. 아무튼 연띵 브이로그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